오케이, 난 뭐 준비됐고.
나도 준비됐고.
나도 됐고. 가보자. 가보자.
Go go go.
Yes, this should do. That goes there.
아니 연습할 때는 사이퍼 버거킹 이거 됐는데 왜 안 되냐 이거? 잠깐만. 아 여기야?
Goes here.
아 되네. 어 오케이.
플래시 하나 해줘.
어 사이트. 와, 야 에이미 나왔다. 아 나 죽었다. 갈게.
나 일단 챙겨올게. 아.
근데 우리 실험픽 두 개 있었어가지고 뭐.
어 왔어 왔어 왔어.
어 칼빵이다 칼빵. 기다려봐 기다려봐.
Nice.
Attackers win.
근데 이거 한 판 더 가볼까?
어센트나 로터스?
어 어센트 하자.
어센트 킬조이 고정할게요. 이거 B rush 아닐 것 같으니까 나 이거 B main 짓고 있어도 돼?
어.
앞에다 칼 꼽을게 그냥. 서치 칼 꼽아.
야, 나 mid 많이 시작.
아 mid 들어왔다 이거.
그럼 내가 보는.
아니 어 거기다 Baiting.
mid mid.
어.
잡았어.
아 너.
B야?
야 이거 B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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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 B야.
나 이거 연막 쳐놨어. 마켓에.
많아 많아.
마켓 하나.
다운 다운. 들어간다.
Nice. B main 하나 더. 확인.
One enemy remaining.
Nice. Main main last main main main.
Down B.
필필 씨.
Nice. 하영 나 백업 어땠는데?
Nice.
이거야 그렇지.
했어 나. 근데 니가 딱 잡아줬네.
어. 너무 좋았고.
형 A main.
혼자 오면은 저게 힘들긴 해 상대가.
오케이 원실.
하는 거 모르고.
B main 포탑 부쉈다.
A main 많아.
소리. 아 A main.
하나 더.
One enemy remaining.
연막 안설.
나 드론.
고용.
확인.
아직 설 안 해.
어 이거 올라온 거지.
10 seconds left.
커드 여기 전설.
잘 가라. 오멘.
Spike planted.
못 찍었다 못 찍었다. 커드.
이겼어 이겼어.
쟤 나네.
에이.
그렇지.
Nice.
Good.
Nice.
민고 민고 또 민고.
Thanks.
나오민고. 나?
이거 스펙터 쓸 사람.
나 못 보였어. 나 그냥 뺑 깐 거야 그냥.
가능. 아 안 되나.
Mid 한번 잡아먹자. 어떤데? 어 맞아.
Placing alarm
플래시 하나 넘겨주면서 이따 잡.
깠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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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올게.
아 하긴. A main 많아.
A main 하나.
A main 그냥 싸움 걸게.
어 혼자 가라.
들어왔어 들어왔어. A 들어왔어.
여기 들어왔대.
Retake 돌리자.
들어왔어.
A main 하나. 나도 둘.
젠둘에 under 하나.
젠둘 under 하나 메인.
폭막
Nice. 오른쪽 붙었다.
Nice 하나 죽었다.
Under에 사이트 그 main.
One enemy remaining.
Nice. Main 왼쪽이다 와인.
시간 안 돼, 그냥 잡자.
게이드.
어 잡아.
이거 그냥 이거 세이브 해야 되지 않나?
어,
아, 안 되나?
세이브 안 될걸?
아, 세이브가 안 되는구나.
거리가 안 돼.
다 뺐다. 개이득이다.
게이드.
Nice.
A main 하나에 mid 하나.
확인.
디폴트 운영이야, 디폴트 운영.
야, mid 먹었다. Mid 많아, mid 많아.
확인.
Nice.
Spike down mid.
이거 조심.
바로 앞에 하나. 잡았어.
Nice.
근데
삐꼬 삐꼬.
잡았어.
Remaining.
하나 더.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갔다 올게.
Baiting 할래?
오케이. 좋다.
아니, baiting 그런 거 치사한 거 안 해. 기다려봐.
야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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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확인, 기다려, 기다려.
Mid mid mid.
Mid. 진도 mid mid.
오른쪽 오른쪽.
기다려봐, 기다려봐, 얘들아.
30 seconds left.
아 이거 에이스를 다.
돔타임 야무지네.
아,
Switching sides.
아유.
Clean하게 cat A쇼 가자. Cat A쇼.
Cat cat cat.
Cat이 뭐 고양이 말하나?
여기 여기 여기.
아, cat2A,
여기가 이제 살금살금 가야 돼가지고 catwalk라고 불리거든 원래. 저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맨 앞에서 표범 느낌으로 가볼게.
몽키랑 나랑 메인.
Mid 칼.
나머지 mid.
아니 메인.
cat 마이너스 64야.
Mid 3명이었어.
Bot coming back.
숏 하나 개피. 뺑 하나.
땡.
Heaven 하나 찍어놨어. 숏 하나.
숏 하나.
상대 2명.
Heaven 연막
숏 하나 있어.
나 이제 못 봐도 heaven.
One enemy remaining.
잡았어.
박스 박스.
Under. Drop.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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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밍고 혹시 셰리프 쓸래요?
좋아요.
나 이거 팬터 혼자 하나 사되나?
그러면 이거 둘이서 그 B 입구 살살 파볼래?
어, 나 contact 싸움 해볼게 그냥.
KO랑 KO랑 같이 해라. 이거 나머지는 그냥 mid 플레이 하자.
오케이.
B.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아, mid랑 우리 천천히 하자 나머지는.
나이프 앞에다
연막 쳐줄 때 있어 뭐.
근데 마샬 사는 거 좋아한다.
어.
나 맞았어.
수류탄 넣어줄까? 너는 안 맞아.
Nice cut.
플래시 넣을게.
오케이.
나 메인
안 보였어. 오른쪽이었어.
A main 잡았어.
One enemy remaining.
잡았어.
야, 3차.
B가 B가.
플래시 넣을게.
막설 할게 그냥.
8 3초 뒤에 나와.
야 잠깐만.
Nice.
Good good.
생겨 궁.
상대 어디 하나 밀 거 같은데? 전진만 보자 전진만.
어, 내가 볼 때 이거 나 잡을 것 같아 B.
확인, 확인,
야 버니야 그냥 포탑을 제거할까? 나오게 할까? 어떤데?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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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오케이.
나 나오면 내가 먼저 따볼게.
Mid 먹는 Smoke나 A쇼 하나 까줘.
내가 여기 있을게.
응.
그거 봐주고 있어?
하나 더 가릴게 연막.
살짝 열어볼까 이제?
마켓
진짜 돌아가 빨리.
B main 나온 거 잡았어.
마켓 망상 깔게 콜하면. 백사.
백사 있어.
Nice 잘 잡았고.
Seconds left.
CT 백 깎게. 백 깎어 CT.
어 one way 지리게 가.
One enemy
하나 더 하나 더. 시장 시장.
봐주고 있어.
Nice.
오. 아니 one way 야무지게 땄는데 우리 크포도 one way가 됐.
근데 난 하나도 안 보이는데 난 개처 맞더라고.
나 궁극기 있어.
와 지리게 안 보여.
써버렸네.
이거 A contact으로 가자. 일로 와. 다 보여. 다 보여.
A contact 확인.
그럼 B main 안 봐도 돼?
아 B main 안 봐도 돼. 안 봐도 돼. 이거 그냥 A 갈 거야. Contact.
앞에 나이프 꼽음 얘네. 어 저기 다 꼽았다. B에다 꼽았다. 어.
안 보여 안 보여. 가자 가자. 바로 붙자. 이거 A 킬조이다. 야 와인 체크.
왼쪽 수류탄.
와인 안 보여. 내가 설할게. 한 명 뒤 봐.
확인 뒤 볼게.
나랑 뒤에서 하자. 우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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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뒤 잡았어.
잡았어.
Nice.
궁극기 있대. 하나 더.
One enemy remaining.
Heaven.
Attackers win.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얘들아 프리미어 지더라도 진짜 재밌게 하자 오늘처럼. 딱 너무 좋았다.
그래.
오늘 좋았다 진짜.
Nice 좋았다.